자, 딱꼬리.
아, 악시캔 들고 왔네?
자. 자.
오, 아빠가 이겼는데?
아니야, 아니야. 제발. 오케이.
너 지금 평타로도 죽었어.
쉴드라도 빼자.
가자, 스톤 샤워.
쉴드 빼자, 쉴드라도 빼자.
찍.
쉴드.
아빠가 쉴드 다 쓸 거야.
쉴드.
아, 쉴드 다 안 썼는데.
응?
얘를 죽일 수 있을 만한 게.
바위 타입인데.
사마자를 가자. 왔다.
와깍촉, 와깍촉. 형, 얘 본래 돌이지 않아?
얘 뭔 타입 붙어 있길래?
우.
본래 독이네, 얘. 아니, 본래 바위네, 얘.
조용해, 조용해라.
죽어라.
록블라스트. 자.
용성분이야? 드래곤 클로야?
응, 조용해, 조용해. 안 돼! 죽지 마, 죽지 마, 죽지 마, 죽지 마, 죽지 마. 아이, 딱꼬리 얘.
한 방에 끝이야. 이거 록블라스트야.
아,
왜요? 바로 했는데요?
어?
늦게 하면 한 방에 죽는 거고 바로 하면 안 죽는 거예요.
아니야.
딱꼬리, 딱꼬리.
가자, 드래곤 클로. 폭파네.
폭파, 잘 있어. 잘 가. 잘 가. 어, 뭐야? 안 돼. 안 돼. 끝까지라도 한 번만 더.
오케이! 나이스.
아, 이 자식. 그러나, 아빠가 지금 뭐 보는지 봐봐.
안 돼, 계룡마, 아씨. 아니.
스톤 샤워야?
아니.
스톤 샤워한테 강해요, 그러면.
스톤 엣지.
오, 씨.
졌어!
이게 뭐야, 이거. 아, 잘 가.
와깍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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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깍촉.
자, 이제.
귀여워.
끝났다, 끝났다.
우와.
이번엔 나랑 아빠가 해볼래.